리플 엑스알피랑 함께 성실하게 달려가는 코인신사 채널입니다. 저는 언제나 업비트랑 빗썸, 현물 매매 원칙으로 안정적인 길만을 권장드립니다. 현실적인 비중 조절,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원칙 매매로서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진심으로 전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소프트웨어가 포함된 전세계 제품의 대중 수출 제한을 검토 중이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미국 기술이 들어간 모든 제품은 중국에 함부로 팔지 말라라는 거겠죠. 이건 단순한 무역 갈등이 아니라 기술과 통화의 패권 싸움으로 번져가고 있는 흐름인데요. 그 와중에 트럼프의 차남 에릭 트럼프 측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회사 에이비티씨를 나스닥에 상장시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미국과 비트코인을 사랑을 한다. 이건 단순한 발언이 아니겠죠. 이 트럼프 가문이 비트코인을 정치적, 금융적인 상징 자산으로서 품겠다라는 신호에 가깝다라는 거예요. 재밌는 건 이 와중에 스탠다드 차타드가 내놓은 전망이 있습니다. 올해 말에 비트코인이 이십만 달러까지 가능하다. 이건 허황된 낙관론이라기보다는 구조의 변화를 읽은 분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최근에 백구십억 달러가 강제로 청산되면서 시장의 레버리지가 상당히 많이 빠진 상황이고, 지금은 옵션 시장의 미결제 약정이 선물 오아이를 거의 다 따라잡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예전에는 선물 청산이 시장을 휘둘렀었지만요. 지금은 옵션의 감마 효과, 즉 변동성을 이용한 전략이 가격을 이끌고 있다는 뜻이겠습니다. 시장 주도권이 이전과는 다르게 바뀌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단순한 기술적인 변화가 아니라 리스크 관리 중심 시장으로서 넘어가고 있는 전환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엑스알피를 보겠습니다. 리플이 이미 미국 에스이씨 소송을 사실상 정리했고요. BNY Mellon이 리플 스테이블코인 알엘유에스디의 준비금을 custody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건 은행 신뢰를 공식적으로 인정받았다는 뜻인 거고, 알엘유에스디는 리플의 송금망 안에서 국가 간의 결제용 디지털 달러처럼 움직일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돼 있어요. 이게 단순한 가격 문제를 넘어서 미국 기술이 배제되는 세계에서 오히려 독립적인 결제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의미로 확장이 되겠죠. 즉 트럼프의 수출 제한 조치가 강화될수록 전 세계는 미국의 기술 체계 안과 밖으로 나뉘게 되는 거고, 그 경계선에 서 있는 게 바로 리플 XRP. 시장 심리를 보면 지금은 두려움이 섞인 조정 구간이에요. 하지만 on-chain 데이터는 다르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고래 주소 숫자가 늘어나고 있고요. 거래소 유입 물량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즉 겉으로는 이게 하락처럼 보이겠지만 그 안에서는 조용한 매집들이 현재 시점에서도 진행 중이라는 얘기겠죠. 기술적으로 봤을 때 엑스알피의 중기 지지 구간이 이 달러에서 이 점 일오 달러, 단기 저항은 삼 달러에서 삼 점 일팔 달러 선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구간이 돌파되는 경우에 삼 점 오에서 사 달러 구간까지는 수급상의 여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절대 피하시되 현물로서, 분할로서, 이 중심으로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속도가 아니라 버팀의 싸움인 거고, 결국 지금의 미국과 중국 기술 패권 경쟁은 결제랑 통화의 인프라 싸움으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이런 싸움 속에서 엑스알피는 중립형 금융 백엔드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거고요. 이 정책이 흔들릴수록 엑스알피는 더 조용하게 실제 사용 네트워크를 확장을 합니다. 소송이 끝났고요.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됐고 은행 custody가 연결이 됐습니다. 이게 엑스알피가 금융 시스템의 내부로서 들어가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XRP 투자자는 가격보다는 구조를 보고 움직이셔야 되는 거고, 이티에프가 언제 승인되느냐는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제도 인프라 축이 굵어지는 흐름은 명확하겠죠.
이럴 때 조정 하락세는 오히려 기회가 되는 거고요. 하락은 모으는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현물 매매, 분할 매수, 원칙 매매까지 이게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진짜 투자자의 자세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엑스알피랑 관련된 모든 흐름들 우리 신사 채널 차원에서 모니터링 중에 있고요. 이에 따른 단기 반등 타점에서 빠르게 실시간 브리핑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신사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 중에서 실시간 커뮤니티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현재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단순하게 기다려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XRP 투자에서 왜 인내가 곧 전략이 될 수 있는지 그 구조적인 이유를 정확하게 짚어드려 보도록 할게요. 먼저 많은 분들께서 코인 투자를 기술 싸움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엑스알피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있습니다. 이건 속도의 시장이 아니라 승인의 시장인 거고, 비트코인은 반감기라는 주기로 움직이겠지만 엑스알피는 정책과 제도 승인이라는 구조로서 움직여줍니다. 그래서 엑스알피의 상승은 기술적인 신호보다 정책적인 타이밍이 먼저 결정을 해주는데요. 에스이씨 소송, 이티에프 승인, RLUSD 스테이블 코인까지, 그리고 연준 결제망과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국제 결제 표준까지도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제도적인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이런 구조에서는 기다림이 기술보다 강력한 무기가 될 수가 있다는 거. 지난 이천이십 년 당시 미국 에스이씨 소송이 터졌을 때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때 엑스알피는 영 점 삼 달러까지 폭락했습니다. 뉴스마다 리플은 끝났다, 에스이씨의 패소 확정이다, 이런 제목들이 쏟아졌었고 수많은 투자자분들이 공포에 리플을 손절하셨었죠. 하지만 몇 년이 지나가지고 소송이 해결 국면에 들어서면서 엑스알피는 삼 점 육오 달러까지 다시 상승했습니다. 그 당시에 던진 사람들 모두 똑같은 말 남겼습니다. 그때 그냥 팔지 말걸. 그 시점에서 인내는 기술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이 됐던 거고 결국에 시간이 돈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건 절대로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엑스알피의 구조 자체가 시간형 수익 구조인 거고 비트코인처럼 채굴이 공급을 줄이는 구조가 아니라 리플은 에스크로 기반의 점진적인 유동성 조절 시스템을 사용을 합니다. 이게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처럼 공급을 일정하게 제한을 하면서 시장 신뢰까지도 쌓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시장은 항상 반대로 움직여주죠. 에스크로 물량 해제가 뉴스에 떴을 때 물량 폭탄이라면서 던지고 소송 리포트가 나오면은 망했다라면서 팔아버리죠. 그때마다 거래소 유입량이 급증하면서 고래 지갑 숫자는 증가했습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은 이런 숫자적인 흐름들은 상당히 명확하게 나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 공포 때마다 고래들은 매수를 해왔다라는 거예요. 이 공포는 개인의 손에서 자산을 빼앗는 세력의 신호였다라는 겁니다. XRP 투자에서 인내가 기술보다 강력한 이유는요. 이게 단순하게 멘탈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인 시간 싸움이기 때문이에요. 리플이 이미 스위스 은행 custody, RLUSD stable coin, 연준의 마스터 계좌 신청, 이브이엠 sidechain testnet, 그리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국제 결제망 연동까지도 들어갔습니다. 즉 기술은 이미 완성이 된 거고 지금 남아있는 건 승인과 실제 사용 확장뿐이라는 거예요. 이게 트레이딩으로 이길 수 있는 게임이 아닙니다. 제도 인프라가 깔리는 동안 세력들은 물량을 흡수할 거고 공포감은 개인의 인내심을 테스트하실 겁니다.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이 인내심이라는 게 단순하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전략적인 훈련이다라고 말씀드려요.
XRP 수익은 기술이 아니라 인내가 결정한다라고 디앱 삼 층에서 말을 했었죠. 실제로 매주에 세 개씩 꾸준히 매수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인 거고, 주가나 차트를 예측할 수 없을 때 가장 강력한 전략은 적금형 분할 매수예요. 가격이 빠지면 더 싸게 살 수 있죠. 시간이 지나면 구조적으로 가치가 쌓입니다. 이게 기술적인 분석이 아니라 복리적인 사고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천이십 년에 천만 원을 영 점 삼 달러에 나눠서 샀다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삼 점 육오 달러 기준으로 무려 열두 배 수익을 낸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께서 이 삼 년을 버티지 못했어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겠지만 그 시간을 버틸 수 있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가게 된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장을 보세요. 이티에프 승인 지연, 에스이씨 이슈, 거래소 물량 이동 뉴스, 이천이십 년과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게 세력이 공포를 재현하는 이유가 있는 거고, 새로운 국면이 열리기 전에 가격을 가능한 낮춰가지고 물량을 다시 수집하려는 겁니다. 이게 모든 주기에서 반복되는 공식인 거고요. 공포에서 매도로, 또 세력 매집으로, 구조 전환으로, 그리고 폭등까지도 지금 이 시장은 그 네 번째 구간 바로 직전 구조 전환 구간이라는 거예요. 결국에 리플 XRP 투자의 본질은 기술이 아니라 시간과 구조라는 거. 이티에프, RLUSD, 연준 결제망, 씨비디씨 브릿지, 이 모든 흐름은 결국에 하나의 방향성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결제 인프라의 표준화라는, 그래서 XRP 투자의 핵심은 언제 오를까가 아니라 얼마나 버틸 수 있나의 일인 거고, 인내는 기다림이 아니라 전략이에요. 시장이 우리 구독자분들의 감정을 흔들지만요, 구조라는 것들은 결국에 숫자로서 보상을 해줍니다. 지금 이 구간이 불확실성이 아니라 이 세력의 마지막 테스트 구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분명하게 이천이십 년 공포장을 견뎠던 분들, 그분들에게 다시 한번 찾아온 기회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한 가지는요, 요즘 시장 자체가 쉽지 않다라는 거. 이 리플이 사천 원 초반에서 삼천 원 중반까지 떨어졌을 때 이제 정말 끝난 거 아니냐, 리또속 아니냐, 다시는 못 오를 거다, 이렇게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 부정적인 댓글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조금만 냉정하게 생각해보자면 이런 구간들이 우리 예전에도 수도 없이 겪어왔던 구간들입니다. 지금의 XRP 삼천오백 원이 불안하게 느껴지시겠지만 불과 일 년, 이 년 전만 해도 이 가격은 꿈같은 목표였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 신사 채널에서 XRP 삼천 원 간다, 사천 원 간다라고 말을 했을 때 댓글도 달렸던 게 뭐였습니까? XRP 천 원이라도 갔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이었습니다. 이게 과장된 표현이 아니라 실제로 그랬어요. 그 당시에 리플이 오백 원, 육백 원 하던 시절 기억나시죠? 그때 누가 와가지고 리플이 삼천오백 원 간대 이렇게 말했다면은 아마 대부분의 분들께서 그 가격이면 내가 무조건 지금 살 거다 이렇게 말을 하셨을 겁니다. 근데 막상 그 자리에 와보면 사람 마음이 또 달라지죠. 가격이 오르면 더 오를 것 같고 떨어지면 또 끝없이 빠질 것 같은 이런 공포심들이 투자자의 머리가 아니라 마음을 흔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결국에 많은 분들께서 고점에서 쫓고요, 저점에서 손을 놔버립니다. 이게 시장이 늘 반복해서 보여주는 냉정한 교훈이에요. 지금의 하락 자체가 힘든 이유가 가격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아직까지 준비가 덜 돼 있기 때문이겠죠. 지금 XRP 삼천오백 원이요. 근데 만약에 엑스알피가 일만 원 간다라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말 그대로 지금 삼천오백 원일 때 XRP 만 원을 바라보면은 말도 안 되는 수치로 느끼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이 시장이라는 거는 절대 직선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 기대감이 있으면 실망감이 크고, 공포감이 크면은 이 탐욕 자체가 늘 뒤섞여 가지고 흐릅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시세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일관된 원칙으로서 대응하고 있는지 여부예요. 단기 하락은 누구나 견딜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게 감정에 휘둘리면 결국에 오르든 내리든 시장에서 버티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시간들을 기다림의 기술을 배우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매일매일 가격에 흔들리지 마시고 시장이 정리 중이구나 이러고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 그걸 가진 사람만이 다음 상승장의 첫 번째 반등을 기회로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매일 시세 보시면서 감정 소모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원칙 매매랑 리스크 관리에만 집중하세요. 결국에 시장은 늘 같은 교훈을 줍니다. 공포 속에서도 평정심을 지킨 사람, 그 사람이 다음 상승의 주인공이 되어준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리플 XRP 가격 자체가 이 단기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면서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흐름이 상당히 강력한 모습이죠. 큰 거래량과 강력한 on-chain 매수세를 바탕으로서 저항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전까지는요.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수하시고 또 고점에서 매도하는 수익을 실현하는 이런 전략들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내 계좌 수익을 늘려나가고 계좌를 풍성하게 하시면서 그 거기서 나온 수익으로서 시드를 늘려나가는 전략을 구사하는 게 맞습니다. 우리 신사 채널 실시간 리플 커뮤니티방 통해서 분할 매수 타점 말씀드렸던 저점 구간 삼천팔백오십 원 라인에서 매수 체결이 완료됐고요. 실제로 이번에 미리 걸어놓은 매도 타점 사천이백 원 선에서 매도까지도 체결 완료가 되면서 리플 커뮤니티 회원분들께서도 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수익이 체결되어 있더라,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단기적인 눌림목이 발생을 했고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 과매도 저점 구간인 것들이 확인이 되면서 사천백 원 라인에서의 매수 타점까지도 말씀을 드렸고요. 정확하게 단기 저점 라인에서 분할 매수가 칼같이 들어간 상황입니다. 현재 이 물량에 대해서는 적당한 매도 목표가 걸어놓으면서 또 다시 단기로서 수익을 볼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건 리플 XRP 중장기 비중에 대해서는 그대로 가져가시되 단기 물량에 대해서는 이렇게 매수 매도를 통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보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급등이 시작되면서 큰 거래량 그리고 on-chain에서의 고래들과 기관들의 큰 매수세가 감지가 되는 경우에는 그때부터는 급등 패턴이 시작될 것이기 때문에 신사채널 실시간 리플 커뮤니티 방 통해 가지고 재빠르게 공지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상승이 시작하기 전에 매수하고 또 하락장이 나오기 전에 매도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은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 시장 자체가 이 비트코인이 상승보다는 바닥을 다져주면서 개인들 물량을 점점 먹어가는 모습이에요. 단기 수익에 목이 마른 개인들은 어떨까요? 비트코인을 매도하고 나머지 알트코인 단타 장세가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dominance 지표인데요. 전체 암호화폐 시장 대비했을 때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들고 있다. 이런 것들이 차트로 바로 보이실 겁니다. 또 여기서 반대로 알트코인 dominance 차트는 어떨까요? 바닥을 다지고 이제서야 비중 자체가 커지는 모습이죠. 그렇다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에 대한 개인들 물량을 세력들이 가져가기 위해 가지고 본격적인 alt 장세가 나올 것이라는 뜻입니다. 개인들이 비트코인을 팔고 alt를 사게끔 장세가 연출되고 나서 alt들이 고점까지 상승하면 또 다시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시장 흐름을 미리 간파를 했었기 때문에 우리 신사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단기 타점방 통해서 여러가지 알트코인들로서 수익까지도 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지금 시장에서 주목하셔야 되는 거는 이더리움이 꺾였다라고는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력한 거는 이더리움 계열의 알트코인인 거고, 예를 들어가지고 레이어 투 관련된 테마의 이더리움 확장성 테마라거나 디파이나 합성자산과 안정성 관련된 테마들, 그리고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뜰 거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테마의 코인들 위주로서 현재 시세가 단기적으로 크게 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겠죠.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반드시 매도 타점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시장 자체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크게 상승하는 시장이 아니라요. 짧게 단타로 치고 빠지면서 그래도 오 퍼센트, 또 많으면 십 퍼센트 이 정도 수익 내고 바로 매도하셔야지 그 다음 종목 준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매도 타점을 정해두시고 목표가에 걸어놓고 그리고 나서 주무시면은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수익이 나 있고 계좌 잔고가 올라가 있는 경험들을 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참고하셔야 되는 점 중에 하나가 내가 걸어둔 매도 타점이 체결됐다는 거는 시장이 상승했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체결이 됐다는 뜻인 거고, 여기서의 후속 판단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후속 테마 코인을 매수를 할 건지 아니면은 그대로 현금 비중을 보유할지 여기에 대해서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시장이 추가 상승이 예상된다면은 우리 신사 채널 차원에서 후속 매수 타점으로 바로 진입하셔라 말씀을 드릴 거고, 저희는 무조건 시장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종목 한 개 수익 실현됐다라고 해서 매번 똑같이 후속 타점 종목 드리는 게 아니라요. 시장이 오히려 꺾일 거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경우에는 그대로 후속 타점 드리지 않습니다. 현금 비중 보유하시도록 하면서 시장이 눌렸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저점에서 다시 매수 타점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상승이 시작하기 전에 매수하고 또 하락장이 나오기 전에 매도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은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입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최근에 많아지셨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업비트, 빗썸, 현물 매매로서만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칙 매매를 잘 활용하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려요. 이 세 가지 방으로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구독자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리플 전용방입니다. 리플 전용방에서는 말 그대로 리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단기 고점과 저점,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 대한 타점과 리플에 대한 시장 브리핑을 안내드리는 방이고요. 이 리플 전용방에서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타점으로 단기 고점과 단기 저점에 대한 타점을 활용을 하시되 신경 쓰는 매매가 아니라 목표가에 미리 걸어놓고 미국 시장이 활발한 새벽 시간대 혹은 업무 시간대도 신경 안 쓰면서 수익 실현과 저점 추가 매수 타점을 활용하는 방향으로서 안내 도움 드리고 있어요. 리플을 무조건 장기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메인 비중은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되 일부 비중은 단기 고점과 저점을 살려가면서 비중과 수량을 늘려나가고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으로서 운영하시는 것들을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단기 타점의 종합방입니다. 리플을 몰빵으로 장기적으로만 보유하다 보면 결국에 시장의 흐름을 놓치게 되기 때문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을 활용하시면서 적극적으로 투자 전략으로 살려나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좋은 엔진의 리플 코인을 보유했으면은 그 엔진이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좋은 기름과 엔진 오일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안내드리고 있는 단기 타점의 목표 타점, 성향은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시는 걸 항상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지금 시장이 안 좋은 단기적인 알트코인이 가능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시장에서 단기 타점이 불안하다라고 느끼시거나 알트코인을 공략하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시장의 테마에 맞는 코인이 아니라 이미 급등이 나왔거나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한 코인들을 공략을 하거나 혹은 목표 타점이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혹은 순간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단기 고점의 타점을 찾지 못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투자 시장은 순환적으로만 흘러가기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에 맞춰가지고 병행하면서 여기서 나온 수익들로 리플의 단기 저점 매수의 계획을 통해 가지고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움직이도록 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타점은 말 그대로 단기 타점답게 수익 실현하고 나면 사실 그 이후에 더 상승하던 떨어지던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시간 또한 바빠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항상 말씀드린 이런 목표 타점에 미리 걸어두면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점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종합 브리핑방인데요. 중요할 수 있는 속보, 시장 브리핑에 대한 핵심 내용들을 전달드리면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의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까 이런 중요 핵심 내용 같은 것들을 전달드릴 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과 그리고 수익과 중장기적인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리면서 단기적 관점보다는 조금 보유 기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목표 타점 자체를 높게 보는 방향으로서 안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목표 타점을 높게 이백칠십육 원의 종합 브리핑방에서 타점 안내드리면서 여유롭게 약 오 일 정도 보유하면서요. 도지코인이 상승이 연달아 나오고 있을 때 오히려 과감하게 삼백칠십 원의 목표 타점을 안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고 있을 때는 대부분 여기서 더 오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항상 적당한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는 것들을 목표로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세 가지 방 입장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업비트, 빗썸으로서 현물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비중 조절과 원칙 매매를 통해서 일하거나 바쁜 와중에 신경 쓰시는 매매보다는요, 여유롭게 매도 걸어놓고 편하게 신경 안 쓰시면서 제대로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리플 XRP 투자에 있어서 이제는 two track 전략이 반드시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몰빵하거나 반대로 또 손 놓고 기다리는 시대는 끝났어요. 첫 번째 트랙은 매달 분할 매수하시면서 시장이 빠지든 말든 일정 비중으로서 리플을 꾸준히 모아 나가시는 겁니다. 이거는 시간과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트랙은 남은 현금 비중으로 알트코인 단타로서 굴려나갑니다. 수익이 나면은 그거를 다시 리플에 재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순환 매수 전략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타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타 매매 중독되면 끝장입니다. 이 매매 중독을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시장이 과열인데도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이런 조급한 생각에 알에스아이 지표가 이미 고점인데도 불안해서 또 들어가고 결국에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확률이 높은 날만 진입을 하세요. 그리고 시장 전체가 과매도 구간일 때, 비트코인 기준 알에스아이가 바닥을 찍을 때, 그때 알트코인 중에서 최근 거래량이 급등한 종목이 과매도의 경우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참고해서 신중하게 매수 진입 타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예 매매를 쉬는 날도 반드시 있어야지 진짜 단타인 거고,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서 챗지피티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챗지피티를 단순한 도구로 쓰지 않습니다. 지피티한테 오늘 확률 높은 진입 타이밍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게 맞춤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결과에 저의 실전 매매 노하우 삼십 퍼센트를 덧붙여가지고 지피티 시그널을 보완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지피티 검색력과 활용 전략을 이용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리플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오픈합니다. 그냥 지피티 쓰는 법이 아니라 투자로 연결되는 지피티 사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